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 아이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식물은 몇 개 구색용으로 들어와 있고 전체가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새 화분도 있고 중고 화분도 있고요. 가격은 너무 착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은 찜도 해주시고요. 자, 오늘 내주신 분은 야전님이시고요. 010-2841-8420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사각분 우암도의 분 큰 분입니다. 12,000원 나왔고요. 가로 13, 높이가 21 나옵니다. 자, 이 정도 큰 아이 사각분 롱분에 자, 12,000원 나왔습니다. 이런 거는 에오니움 심기도 좋은 키 큰 아이 좋습니다. 그 다음 2번 공방분이고요. 8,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11, 높이가 21 나오고요. 자, 이것도 보세요. 키가 살짝 높으면서 자, 크기 아주 좋은데 8,000원. 가격은 너무 착합니다. 그 다음 3번, 자, 여기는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더 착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지름 12에 높이가 20 나오고요. 그리고 옆에 아이는 지름 14에 높이가 17 나옵니다. 자, 고리도 달렸고 키가 높은 아이. 자, 두 개에 10,000원. 가격이 진짜 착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4번, 여기는 수제분 한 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13, 높이가 18 나옵니다. 자, 이렇게 큼직한 아이. 자, 10,000원입니다. 그 다음 5번, 요거는 도원분이고요. 한 개에 13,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 높이가 15 나오고요. 자, 요거는 도원분 한 개가 35,000원짜리입니다. 자, 요거는 도원분은 요렇게 굽을 보시면 요렇게 표시가 잘 납니다. 자, 35,000원 주고 사가지고 요거 지금 13,000원에 냈습니다. 너무 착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6번, 여기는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사각분 요거 가로 14에 높이가 15 나오고요. 또 요거는 가로 10, 높이가 12 나오고요. 자, 요렇게 두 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7번 2종에 21,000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도인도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요 사각분은 가로 10, 높이가 17 나오고요. 그 다음 요 아이는 지름 11에 높이가 18 나오고요. 자, 도인도분끼리 두 개 해서 21,000원 나왔습니다. 가격 다 좋습니다. 8번 수제 공방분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위에가 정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가로 14, 높이가 13 나옵니다. 자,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꽃이 그려져 있고요. 자, 요 마크가 찍혀 있는데 요게 뭔지를 제가 모르겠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그린 토마토 그런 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한 4만원 넘게 준 것 같다는데, 자, 요거 21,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9번 춥스철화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요쪽으로 생얼이 있고 요쪽에 생얼이 있고 전체적으로 철화가 쫙 들어갔지요. 요거 빨갛게 물들 라인데 지금 물이 빠졌어요. 요 정도입니다. 요것도 화분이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러면 식물은 요거 뭐 11,000원 정도 치였네요.
그 다음 10번 요거는 마더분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5, 높이가 14 나오고요. 자, 요렇게 그림 한번 보세요. 꽃에는 또 반짝반짝 요렇게 요런 반짝임도 다 처리해 놨네요. 자, 마더분 사이즈도 큼직하니 좋고요. 요거 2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1번 캐비어고요. 48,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지난번에 6만 얼마 했다가 한 사람이 취소하는 바람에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도 좋고 지금 계절에 이 정도 색감 들었고 요거 가을 되면 진짜 환상적인 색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서연분 큼직한 분에 담아져 있고요. 와, 지금도 색감이 예쁘지요? 그 다음 12번 2종에 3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정원 라꾸분 같고요. 요건 좀 비싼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지름 18에 높이가 12, 요게 17에 13 나오는 거네요. 자, 노란 분이 있고 요거는 18에 12. 자, 요래 나옵니다. 작은 균열처럼 요렇게 느낌이 요렇게 돼 있고요. 라꾸분은 안에 새까맣지요. 요거 한 개만 가격해도 뭐 36,000원 그렇게는 충분히 나올 아이고요. 제가 그 전에 다른 데서 찍을 때 요게 한 4, 5만원, 5만원씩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두 개에 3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3번 캐시미어 철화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가장자리 색감도 좀 들어갔지요. 자, 그리고 요거는 빨간 라꾸분. 자, 요런 거는 화분값이 다 비싼 아이들인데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라꾸분은 또 식물이 다 잘 되는 거는 아실 거고요. 그 다음 14번 여기는 2종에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2가분이고요. 지름 11에 높이가 15 나옵니다. 자, 요거 2가분이고요. 그 다음 요 아이는 지름 14에 높이가 13 나오고요. 자, 색깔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세트 묶었습니다. 그 다음 15번 여기는 리톱스 요거 3종하고 화분하고 포함해서 25,000원 나왔습니다. 자, 화분이 가로가 30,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요거 보세요. 요런 색깔 이도 있고 또 초록 요런 것도 있고요. 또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요거를 여기 심으면 되겠다고 요렇게 딱 맞춰서 담아놨습니다. 16번 여기는 차우바니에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화분은 예웅분이고요. 가로 10, 높이가 11짜리. 자, 요런 화분에 심어진 거 아니고 풀분에 요 아이를 담아놨습니다. 요런 화분에 심으면 잘 어울린다고 이렇게 세트를 맞춰놨고요. 차우바니에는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자, 이렇게 좀 촘하게 얼굴 많이 달린 아이, 하엽도 깔끔하게 정리 다 돼 있고요. 그 다음 17번 리톱스 모둠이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종류 한번 보세요. 여러 가지가 달려 있고, 자, 반질반질 요런 아이도 있고요. 납작한 아이도 있고, 위에 모양 따라서 또 이름이 다 다르지요. 세부 이름은 안 적혀 갖고요. 합식입니다. 자, 요렇게 옆으로 긴 분에 담아 놓고 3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8번. 자, 노을분 2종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2, 높이가 11 나오고요. 자, 요거는 한 개에 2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보니까 뭐 새 화분인 것 같고요. 요거는 한번 사용했던 것 같고요. 자, 노을분 한번 보세요. 한 개 24,000원짜리인데 두 개 23,000원 나왔습니다. 19번 공방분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사각분이고 가로 13, 높이가 11 나옵니다. 자, 이렇게 집과 나무가 그려져 있고요. 자, 요게 무슨 화분 마크인지 제가 못 알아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거는 물마름이 참 좋고요. 또 다육이가 잘 되는 아이죠. 그 다음 20번 윤분이고요. 21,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13, 높이가 11 나오고요. 자, 윤분은 또 가격이 조금 있는 아이죠. 자, 요렇게 나무가 그려져 있고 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21번 2종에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노을분 지름 12에 10 나오고요. 요거 한 개만 해도 24,000원 하는 아이죠. 노을분. 그리고 또 예운분 요거 지름 11에 높이가 10 나오고요. 예운분 하나까지 해서 두 개에 16,000원. 가격 엄청 착합니다. 그 다음 22번 도화분이고요. 한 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2.5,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도화분은 이렇게 한번 보세요. 발이 개구리 발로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23번 린다분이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12, 높이 12 나오고요. 자, 앞에 이렇게 꽃장식이 들어갔고 이렇게 이파리도 그려놓고 리본 달아놓고요. 린다 돼 있고요. 자, 이 아이도 가격이 제법 비싼 아이인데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24번 2종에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생경분 가로 12, 높이가 11 나오고요. 자, 요런 생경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가로가 11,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요것도 생경분. 자, 요렇게 두 개에 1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5번 여기는 2종에 19,000원 나왔습니다. 예운분이고요. 자, 요거 하나가 지름 13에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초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름 12에 9짜리, 자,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모양은 똑같습니다. 크기가 살짝 차이 나네요. 자, 예운분 요거 한 개에 10,000원도 안 치면 아주 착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26번 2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우암도의 분도 있고요. 여기는 큰 아이가 가로 15, 높이가 13 나오는 큰 아이가 있고, 요 아이는 가로 13, 높이가 12 나오고요. 자, 배수구멍은 두 개씩 이렇게 뚫어놨습니다. 큼직한 아이. 자, 두 개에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7번 예운분이고요. 한 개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사용하지 않은 새 화분입니다. 가로 12, 높이가 15 나옵니다. 자, 빨간 화분. 자, 요거 30,000원짜리인데 한 번도 사용 안 하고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8번 요거 14,000원 나왔고요. 예운분입니다. 가로 12, 높이가 15 나오고요. 자, 27번하고 둘이 똑같은 건데 가격이 왜 차이 날까 해서 요거는 심었다가 좀 이따가 바로 또 뺀 아이라서 한번 섰다고 1,000원 더 할인했습니다. 자, 요렇게 요런 거는 또 세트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29번 생경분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가로 14, 높이가 14 나오고요. 자, 푸른색이 들어간 요런 아이입니다. 흰색하고 섞여서 요것도 괜찮네요. 15,000원이면 너무 좋습니다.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그 다음 30번 생경분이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가로 15, 높이가 13 나옵니다. 자, 여기는 아주 어두운 짙은 청색으로 되어 있고요. 요런 아이들도 가격 너무 착하지요. 크기 좋습니다. 31번 도엔도분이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가로 13, 높이가 18 나오고요. 자, 키가 이렇게 살짝 높은 아이죠. 자, 요런 거는 목대 있는 아이 심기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32번. 자, 요거는 사각분 6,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로로 15, 높이도 15 나오고 핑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 큰 아이가 6,000원이면 가격 좋네요. 그 다음 33번 이종에 11,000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큼직한 아이고요. 자, 위에 요 아이가 지름 19에 높이가 15 나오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밑에 아이는 조금 더 넓은 아이 지름이 20에 높이가 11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에 11,000원 나왔습니다. 큼직한 아이가 가격 좋고요. 그 다음 34번. 자, 요거는 15,000원 나왔고요. 수제분입니다. 지름 18에 높이가 11 나옵니다. 요런 거는 물마름이 좋고 약간 루디아분, 뭐 담쟁이분 그런 느낌이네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여기 45,000원 적혀 있네요. 자, 그 아이를 15,000원에 지금 내주셨습니다. 자, 요렇게 속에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물마름이 참 좋습니다. 와, 요거 가격 엄청 좋네요. 그 다음 35번 수제분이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22, 높이가 13 나오고요. 자, 넓적한 아이입니다. 자, 요게 뭘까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큼직한 아이 요거 13,000원. 자, 그 다음 36번 밀키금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전체가 한 8도 되네요. 자, 은은하게 핑크빛 연하게 들어가 있고 노란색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도인도분 같습니다. 자, 여기 화분값이 거의 한 2만원 할 텐데, 자, 식물 얹어서 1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7번 자태양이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한두가 이렇게 우뚝 서 있고요. 또 꽃은 핑크로 예쁜 꽃을 보여주는 아이인데 이제 봄에 꽃이 피겠지요. 자, 요것도 화분이 도엔도분, 화분만 해도 2만원짜리인데 식물에서 17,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8번 도엔도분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13, 높이가 11 나오고요. 자, 화분들 보시면 요런 거 거의 다 새 화분입니다. 요거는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네요. 안에 하얀 것까지 있는 거 보니까. 자, 요렇게 해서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9번 2종에 18,000원 나왔습니다. 요건 다락분이고요. 자, 지름 15에 높이가 11 나옵니다. 자, 기포 처리되어 있고 이렇게 하얀 게 있고 노란 게 있고요. 이렇게 두 개 했습니다. 자, 락분 이 정도 되는 아이가 두 개에 18,000원. 가격은 너무 좋지요. 40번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둥근분이고요. 자, 위에 이 아이는 지름 15에 높이가 11 나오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밑에 아이는 지름 17에 높이가 12 나오고요. 자, 이렇게 큼직한 아이 두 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1번 2종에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공방분 요거 하나에 뭐 몇만원씩 주고 샀다고 그러던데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지름 16, 높이가 13 나오고요. 자, 약간 두툼한 무게감은 좀 있습니다. 양쪽으로 고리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자, 이 아이가 조금 비쌌다고 하는데, 자, 두 개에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2번 2종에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환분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11에 10 나오고요. 자, 밑에 환 적혀 있고요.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 요거는 좋은 공방 거 가로 10, 높이 10 나오고요. 자, 사각분 두 개 해서 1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3번, 자, 요거 공방분이고요. 8,000원 나왔습니다. 요것도 크기 좋습니다. 가로 14, 높이가 12 나오고요. 자, 요렇게 생겨 있습니다. 자, 돌 느낌으로 이렇게 생겼네요. 자, 요거 8,000원, 크기도 좋고요. 가격 좋습니다. 그 다음 44번, 자, 요거 수제분이고요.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 12, 높이가 14 나오고요. 자, 요게 다옴인지 글씨를 정확히 못 알아봐서 다음인지 뭐 이렇게 보입니다. 앞에 또 새도 한 마리 붙여놓고, 요거 물마름이 아주 좋은 아이죠. 요것도 조금 비싸게 샀다고 그러네요. 자, 요거 13,000원. 가격은 다 좋습니다. 45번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크게 한번 보세요. 큼직하니 좋지요. 자, 이 아이가 지름 16에 높이가 13 나옵니다. 자, 요런 초록이고, 이 아이도 크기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 둘 다 초록으로 이렇게 한 세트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 46번 3종에 5,000원 나왔습니다. 가격 너무 좋습니다. 지름 11에 높이가 7 나오는 아이 요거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지름 9에 높이가 8짜리 요런 거 한 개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3개에 5,000원입니다. 하나에 2,000원도 안 합니다. 그 다음 47번 3종에 7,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가 지름 10, 높이가 9 나오고요. 앞에 꽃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8에 7. 자, 요렇게 장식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건 또 예운분입니다. 자, 요거는 8에 6짜리 예운분 하나만 해도 금액이 좀 있지요. 자, 그런데 3개에 7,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8번 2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요것도 가격 좋습니다. 자, 예운분 지름 11에 높이가 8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가 있고, 그 다음 요 아이는 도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발 모양이 예쁜 아이. 자, 얇게 빚어졌고요. 이렇게 두 개에 10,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49번 3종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약간 투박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밑에 큰 아이가 지름 15에 높이가 11 나오고요. 색깔은 서로 다르고요. 요런 아이가 두 개 있고, 작은 아이는 지름 13에 높이가 10 요렇게 나오는 아이. 자, 이 정도로 크기가 좋습니다. 3개에 10,000원입니다. 그 다음 50번 수제분이고요. 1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15, 높이 15 나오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런 것도 가격이 좀 있다고 그러는데 가격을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셔가지고 착하게 냈습니다. 51번 예운분이고요. 한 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5, 높이가 11 나오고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발 모양하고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크기도 좋고요. 그 다음 52번 2종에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 사각분은 예운분이고요. 가로 15, 높이가 10 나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가로 12에 높이가 12 나오고요. 이렇게 두 개에 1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3번 두 개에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지름 11에 높이가 17 나옵니다. 앞에 이렇게 코사지가 달려있고 키가 살짝 높지요. 그리고 옆에 이 아이는 지름 12에 높이가 14 나오고 양쪽으로 고리가 달려 있습니다. 자, 요거는 좋은 공방 화분이네요. 자, 요렇게 두 개에 17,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4번 요거는 생경분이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가 9,000원, 가격 너무 착하네요. 가로로 13, 높이가 14 나오고요. 자, 생경분인데 이 정도 큰 아이가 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5번 둥근분 하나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13, 높이가 16 나오고요. 자, 이렇게 거친 흙을 써서 밖에가 이렇게 표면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꽃이 그려져 있고 크기 좋고요. 56번 페니스 선인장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한 5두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생기기는 꼭 그렇게 생겼죠. 이름처럼 생겼습니다. 좀 특이하게 생긴 아이. 화분은 양쪽으로 고리가 달린 아이고, 자, 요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57번 여기는 청송분이고요. 9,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9, 높이가 13 나오고요. 넓은 아이입니다. 자, 청송분은 요렇게 굽이 또 좀 남다르게 생겼습니다. 요거 얇게 빚어졌고, 또 요거 아주 비쌌던 아이인데 가격이 35,000원짜리라고 하는데 9,000원 냈습니다.
그 다음 58번 2종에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락분이고요. 지름 12에 높이가 10 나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발이 이렇게 뚱뚱하게 생겼죠. 그 다음에 요거는 루디아분 지름 9에 높이가 10 나옵니다. 자, 밑에 루디아 적혀 있는 거 제가 확인했고요. 자, 요거는 한 개만, 루디아분 한 개만 해도 13,000원은 충분히 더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59번 2종에 18,000원 나왔습니다. 예운분이고요. 가로 10, 높이가 11 나옵니다. 약간 노란색에 보라 있는 요 아이하고 빨간색하고 두 개 세트로 같은 모양끼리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60번 2종에 23,000원 나왔습니다. 노을분이고요. 지름이 12, 높이가 11 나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 한 개가 24,000원짜리입니다. 자, 그런데 두 개에 23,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61번 예운분이고요. 한 개에 12,000원 나왔습니다. 가로 11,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반듯하게 생긴 아이죠. 한 개에 12,000원이고요. 그 다음 62번. 자, 요것도 예운분이고요. 한 개에 12,000원 나왔습니다. 다 50% 했습니다. 가로 11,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요것도 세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3번 2종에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 아이가 예운분 지름 14, 높이가 9 나옵니다. 자, 노란색이 기포 처리된 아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지름 12에 9 나오고, 자, 이렇게 약간 트임 기법이 들어가 있네요. 자, 요렇게 두 개에 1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4번. 자, 요거는 예운분이고요. 한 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16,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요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 다음 65번 예운분이고요. 한 개에 8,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12, 높이가 9 나옵니다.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예운분이고요. 그 다음 66번 2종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예운분입니다. 지름 11, 높이가 9 나오고요. 자, 둥근분 요렇게 생겼습니다. 보라색하고 초록색하고 이렇게 두 개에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7번 여기는 7종에 12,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 아이는 도화분이고요. 자, 요거는 한 개만 해도 가격이 있습니다. 자, 요것도 도화분 같고요. 자, 그리고 요런 둥근 분이 있고 앞에는 또 좀 작은 아이가 요렇게 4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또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요렇게 전체가 7개 도화분이 끼어 있으면서 7개에 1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8번 여우분끼리 모았고요. 자, 요거는 8개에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가 대표로 지름 7에 높이 6이고요. 자, 여우분은 요거 한 개만 해도 그전 같으면 요거 뭐 한 2만원은 더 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우분은 이런 콩분들도 다 가격이 좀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작아도 다 여우분은 물마름이 좋고 또 뭐 선인장 이런 거 키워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닭벼슬 요거 하나 올려놓고 이렇게 심어놨다고, 자, 이렇게 키우면 좋다고 샘플 하나 보여드리네요. 자, 8종에 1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9번 6종에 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가 지름 7에 높이가 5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가 있고 아주 콩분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런 아이 있고 비슷한 모양이 한 3개 되고 또 작은 아이 있고요. 자, 요렇게 6개에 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70번 3종에 6,000원 나왔습니다. 제일 큰 아이가 가로 10, 높이가 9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작은 아이 사각 있고 더 작은 아이 있고, 요렇게 3개입니다. 자, 3개에 6,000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